자기야, 진짜 앞으로 결혼식 얼마 안 남았는데 이제는 집을 결정해야 할 것 같아. 우리 부모님도 슬슬 불안해하는 것 같고.
그래, 아직 결혼식까지 한 달도 더 남았잖아. 천천히 해도 돼. 계약하고 뭐 입주하는데 얼마나 걸리겠어.
속 편한 소리 한다. 요즘 전세가 없어서 난리인 거 몰라? 괜찮은 매물은 며칠 만에 바로 나간다고.
그 정도야? 에이 설마. 일단 지금 부동산에 한번 연락해볼게. 방금 거기 아파트 단지 부동산에 전화해봤는데 지금 나와 있는 전세가 몇 개 없다고 하네.
그러니까 내가 지난달부터 같이 집 보러 다니자고 했잖아. 어쩐지 엄청 여유 부리더라니. 요즘 그 동네 전세가 씨가 말랐어. 전세금도 계속 오르고 있던데 진작 하자니까.
어차피 지금 당장 들어가서 살지도 않을 건데. 계약을 먼저 해놓을 필요가 없으니까 그랬지.
아니, 우리 신혼집이 결정이 되어야 내가 혼수도 맞추고 이사 들어갈 준비를 하지. 어떻게 결혼식 날짜에 딱 맞춰서 구하려고 해? 인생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그러게 내가 이럴 줄은 몰랐지. 근데 방금 부동산 아저씨 말 들어보니까 전세 삼억짜리는 이제 없다고 하더라. 일월 달까지는 있었는데 지금은 하나도 없고 한 삼억 삼천 정도는 줘야 집을 구할 수 있을 것 같다던데.
진짜 내가 미치겠다. 대출 다시 알아봐야지 뭐. 아니면 내가 전세금 좀 보태줘.
아니야, 신혼집은 내가 구하기로 했잖아. 너는 나중에 혼수만 신경 써. 비상금 조금 갖고 있던 것도 있었고. 어차피 돈 모자라면 대출을 조금 더 받으면 되니까 너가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알겠어. 혹시라도 힘든 일 있으면 나한테 이야기해. 도울 수 있는 건 나도 같이 힘을 합쳐야지.
알겠어. 말만으로도 든든하네. 그럼 내일 부동산 한번 같이 가볼래? 더 늦기 전에 빨리 집을 결정하고 계약해야겠네.
그래, 나도 퇴근하는 대로 그쪽으로 넘어갈게. 저는 다음 달 결혼식을 앞두고 있던 예비 신부입니다. 남자친구와 삼 년 가까이 만났고 우리 두 사람 모두 나이가 어느 정도 되어서 결혼을 빨리 해야겠다 생각했어요. 남자친구는 부모님한테 오천만 원을 지원받았고 본인이 지금까지 모아놓은 돈이 약 일억 정도 있었습니다. 저 역시도 모은 현금이 일억 조금 넘게 있었는데 이 돈이면 혼수 맞출 거 다 하고도 여유가 있을 것 같았습니다. 어차피 결혼하기로 한 거 하루라도 빠르게 신혼집을 결정해야 저도 집에 맞춰서 혼수를 계약하고 이사 들어갈 준비를 할 거 아닙니까? 천천히 해도 된다고 느긋하게 굴 때부터 알아봤지만 결국 결혼식을 며칠 남기지 않은 상황에서 겨우겨우 신혼집을 하나 구할 수 있었어요. 원하던 층수도 아니고 원하던 동호수도 아니었지만 너무 급하니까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문제는 그 마음에 안 드는 곳조차 한 달 전에 제가 생각했던 뻥뷰 탑층 매물보다도 천만 원이나 더 비싸게 계약을 했다는 겁니다. 너무 답답하고 속이 터졌지만 이제 와서 어쩌겠어요.
아까 낮에 엄마랑 가전제품 다 보고 왔어. 오빠도 같이 갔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야, 나는 그런데 따라가봐야 방해만 될 텐데 뭐. 너랑 장모님이 알아서 잘 골랐겠지.
그래, 침대랑 소파도 정했고 이제 혼수도 거의 다 끝나가는 것 같아. 근데 오빠, 거기 집 언제 빠져? 우리 언제부터 이사 들어갈 수 있대?
계약 날짜가 있으니까 그때 들어가야지 뭐. 지금 살고 있는 사람도 아마 그때 나가지 않을까?
뭐? 그럼 그 사람이 이사 나가고 우리가 바로 들어가는 거라고?
몰라, 보통 그렇지 않나 싶은데.
그게 말이 돼? 앞에 살던 사람이 집을 어떻게 썼는지도 모르는데. 벽지나 장판 같은 것도 체크해야지. 그리고 입주 청소는 어떻게 하기로 했어?
글쎄, 모르겠네. 뭐 집주인이 알아서 해주지 않을까?
아, 진짜. 오빠는 대체 계약하러 가서 뭘 듣고 온 거야? 지금 사는 사람이 언제 나가는지도 모르는데 입주 청소 이야기도 안 했지?
그게 그렇게 중요해? 그냥 대충 쓸고 닦고 치우면 그만이지.
전에 살던 사람이 쓰던 집에서 어떻게 대충 살아? 입주 청소는 요즘 기본이야. 그러길래 계약할 때 내가 같이 간다고 했는데 오빠 혼자 보내는 게 아니었어.
나 지금 사는 자취방도 그냥 비어있길래 계약하고 들어와서 살았지. 입주 청소 같은 건 생각도 해본 적 없어. 청소도 그냥 이사 끝나고 내가 한 거야.
그거야 오빠 사는 데는 원룸이니까 그런 거고 아파트는 입주 청소 거의 다 하고 들어간다고. 집주인한테 그건 확실하게 이야기를 했어야지.
그럼 지금 전화해서 한번 물어볼게.
그리고 언제 집 빠지는지도 확실하게 물어봐. 우리 혼수라도 며칠 전에 넣을 수 있는지 알아야지.
알겠어, 기다려봐.
연애할 때만 해도 똑부러지고 능력 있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결혼 준비를 하면서 이 남자가 내가 생각했던 모습과는 많이 다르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무 대책도 없어 보이고 하는 일이 엉성하기 그지 없었습니다. 결혼하면 평생을 믿고 살아야 하는데 잘 살아갈 수 있을까 싶은 마음이 자꾸 들었어요. 그런 와중에 다른 것도 아니고 입주 청소 문제로 싸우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집주인한테 연락해봤는데 우리 이사하기 일주일 전에 지금 살던 사람들 나갈 거래. 그 이후로는 집 먼저 들어올 거 있으면 연락달라 하더라고. 혼수는 며칠 먼저 들어가도 될 것 같아.
그래, 다행이네. 그거 먼저 확인했었어야지. 근데 입주 청소는?
그건 못 해준대. 지금 사는 사람이 사 년 동안 깔끔하게 썼으니까 그냥 살아도 된다던데. 벽지랑 바닥도 전부 상태 양호하대.
이 년도 아니고 사 년을 살았는데 그냥 살라고? 도배 장판이야 그렇다 치는데 입주 청소도 안 해줘?
깨끗하다는데 뭐 어쩌겠어. 그냥 우리가 들어가서 적당히 쓸고 닦고 살면 되겠지.
아니, 주방도 그렇고 특히 화장실도 전에 살던 사람이 어떻게 썼을지 모르잖아. 계약할 때 입주 청소 이야기는 한번 해봤어야지. 집주인이 안 해준다고 하면 어쩔 수 없긴 한데. 그래도 미리 물어보긴 했어야 할 거 아니야?
그냥 대충 들어가서 살자. 뭘 그렇게까지 유난을 떨어? 정 하고 싶으면 너가 가서 직접 하던가.
그래, 그냥 알른이 죽지. 내가 입주 청소업체 알아보고 진행할게.
그거 얼마나 하는데? 한 십만 원 정도 하는 거야?
십만 원? 오빠, 요즘 아주머니 하루 일당이 얼만 줄 알아? 십만 원으로는 화장실만 겨우 해줄 것 같은데.
그럼 대체 청소 한 번 하는데 얼마를 줘야 한다는 거야?
우리 집이 삼십삼 평이니까 아마 사오십만 원 정도는 생각해야 할걸? 대신 그 사람들은 전문가들이 와서 완전 새 집처럼 만들어주잖아.
뭐? 아니, 그 돈이 맞아? 내 집도 아니고 남의 집에서 전세 사는 건데. 뭐하러 청소를 그 돈 주고 해?
아니, 오빠가 생각하는 그런 청소가 아니라니까. 완전히 싹 다 뒤집어서 새 집처럼 만들어주는 거야.
새 집이고 뭐고 간에 청소하는데 삼십만 원 쓴다는 건 도저히 이해 못하겠다. 돈을 그렇게 함부로 쓴다고?
그냥 내 돈으로 할게. 혼수 중에 하나라 생각하고 내 돈으로 할 테니까 신경 쓰지 마.
글쎄, 나는 돈을 그렇게 함부로 쓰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결혼하면 너가 우리 돈 관리한다면서? 근데 이렇게 함부로 낭비하는데 어떻게 내가 돈을 맡겨?
입주 청소는 다 하는 거라고. 전에 살던 사람이 사 년이나 살았는데 어떻게 거기에서 그냥 살아? 오빠네 부모님한테 한번 물어봐. 입주 청소해야 하는지 안 해야 하는지.
우리 엄마도 옛날부터 이사하면 전부 본인이 직접 청소했어. 뭘 얼마나 깨끗하게 살겠다고 남한테 돈을 삼십만 원씩이나 주면서 집을 청소해달라고 하냐? 진짜 벌써부터 돈 그렇게 막 쓰고 낭비하면 안 돼.
오빠, 오빠가 지금 이해를 잘 못하는 것 같은데. 입주 청소는 거의 필수라고. 오빠가 싫으면 내 돈으로 하겠다는데 왜 그래? 나중에 보면 안다니까. 그냥 청소하는 거랑 달라.
정 그렇게 하고 싶으면 너가 직접 가서 해. 나는 그 돈 주고 청소 맡기는 건 무조건 반대야. 벌써부터 돈 아까운 줄 모르고 함부로 쓰는데 살림은 대체 어떻게 하겠어?
뭐? 입주 청소를 나보고 직접 하라고?
그래, 쓸데없는 곳에 돈 쓰지 말라니까? 지금 벌써부터 너한테 내 월급 관리 맡기는 게 맞는지 모르겠다. 나는 과소비하는 사람 딱 질색이거든.
그런 사람이 지금 원룸에서 살면서 차는 외제차 타고 다니네? 아, 됐다 됐어. 안 그래도 요 며칠 동안 고민 많이 하고 있었는데. 그냥 우리 두 사람 안 맞는 것 같아. 결혼은 없던 일로 하자.
뭐, 이제 와서 파혼하자고? 겨우 입주 청소 하지 말라 한 것 때문에 결혼하기 싫다는 거야?
응, 맞아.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고 오빠랑 결혼하면 내가 답답해 미칠 것 같아. 이렇게 말 안 통하는 사람이랑 못 살겠어.
집 계약도 다 했는데 이제 와서 어떡하라고?
오빠가 들어가서 살면 되겠네. 꼭 입주 청소 부르지 말고 어머님이랑 오빠랑 둘이서 청소해. 결혼식까지 이제 이 주도 안 남았는데 그냥 파혼해버렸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통하는 것도 하나 없는데 억지로 같이 살아봐야 뭐하겠나 싶었어요. 꼭 이번 일 때문만도 아니고 결혼식 준비하는 내내 이런 식이었어요. 사진 촬영을 꼭 그렇게 비싸게 해야 하냐, 친구가 공짜로 찍어준다고 하는데 걔한테 밥 사주고 맡기면 안 되겠냐, 이런 헛소리들을 하는 걸 꼭 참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결국 안 맞는 사람끼리는 결혼 안 하는 게 답인 것 같아요.
너희들 덕분에 아빠랑 제주도 여행 잘 다녀왔다. 아빠도 고맙다고 전해달래. 우리가 자식들 잘 둔 덕에 말년에 호강하는구나.
무슨 그게 우리들 덕이야. 다 같이 갯돈 부은 걸로 보내드린 건데 아직 돈 많이 남았으니까 겨울에 한 번 더 갔다 오셔.
아이고, 말만 해도 고마워. 그 개돈이 우리 두 사람 쓰라고 모은 돈도 아닌데. 너희들이랑 같이 놀러 가야 하는데 다들 바쁘니까 그게 문제지.
그러니까 나랑 오빠네는 어차피 회사 다니고 먹고 사느라 바빠서 못 가. 엄마 아빠가 우리 몫까지 재미있게 여행 다니시면 돼. 평생 일만 하느라 어디 다녀보지도 못했잖아. 내년에는 좀 상황 나아지면 해외여행도 한번 가봐.
해외여행은 무슨. 우리는 제주도만 가도 좋아. 영어도 못하는데 무슨 해외여행이냐?
요즘 여행사에서 패키지로 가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알아서 해줘. 걱정할 거 하나 없이 시키는 대로 따라다니기만 하면 돼.
몰라. 우리같이 시골에서 일만 하던 사람이 무슨 해외여행이야? 그 돈으로 너희들이나 실컷 갔다 와.
우리는 우리가 알아서 갈 테니까 걱정하지 마. 내년이면 아빠도 칠순인데 해외여행 한 번은 갔다 와야지.
말이라도 고맙네. 아무튼 너희들 덕분에 제주도 잘 갔다 왔어. 자식들 덕에 여행 다니니까 정말 행복하다.
저희 친정은 제가 스무 살 때 첫 직장 다니기 시작했을 때부터 갯돈을 모으기 시작했어요. 처음부터 작정하고 모은 건 아니고 저와 오빠와 부모님이랑 여름 휴가 때 바다라도 한번 다녀오기 위해 만 원, 이만 원씩 모으던 것이 시작이었죠. 그러다 저희 친오빠가 군대 다녀오고 제대로 된 직장을 구하기 시작한 뒤로는 저랑 오빠가 오만 원씩, 부모님은 십만 원씩 매달 넣는 갯돈의 형태가 완성되었죠.
저희가 결혼하기 전까지는 부모님 모시고 자주 놀러 다녔어요. 꼭 일박 이일 이상 가서 자고 오지 않더라도 당일치기로 놀러 가는 날도 많았고 외식을 하거나 가족끼리 좋은 일이 있을 때마다 대부분 갯돈으로 충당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저희들 모두 시집 장가를 가고 나니까 그렇게까지 친정 식구들끼리 자주 모일 일도 없고 갯돈은 갯돈대로 계속 쌓여만 가고 있었어요. 그렇게 쌓인 돈은 어느새 천만 원이 넘었고 가끔 친정에서 다 같이 모여서 밥 먹을 때 갯돈을 사용했지만 전혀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그 김에 올여름 저희 부모님 여름휴가를 제주도로 보내드렸어요. 항공권부터 호텔도 고급 호텔로 예약해드렸고 렌트카도 크고 좋은 차로 해드렸습니다. 부모님의 개인 돈은 한 푼도 쓰지 않으실 정도로 전부 갯돈에서 내드렸고 당연히 대만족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친정 가족들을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바로 저희 시어머니였죠.
너희 부모님은 또 이번에 놀러 가셨더라. 제주도로 가셨니? 사진이 새로운 게 맨날 올라오네.
아, 네. 제주도 여행 안 가신 지 한참 되셨다고 하길래 일주일 정도 다녀오시라 했어요.
올 봄에는 강릉도 다녀오시지 않았나? 사돈 어르신들이 자식들을 잘 둬서 팔자가 좋으시네. 어쩜 그리 여기저기 잘 놀러 다니셔?
저희 친정 부모님들 평생 시골에서 일만 하시느라 어디 가본 적도 없으세요. 이제 나이 먹고 힘드셔서 일도 못 하시니까 보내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내 말이 요즘 경기도 어렵고 다들 먹고 살기 힘든데 일도 안 하시는 사돈 어른들이 무슨 돈이 있어서 날이면 날마다 놀러 다니는지 그게 신기해서 그러지.
저희 친정 오빠랑 제가 부모님이랑 이십 대 초반부터 갯돈 모은 게 있어요. 오만 원씩 넣었는데 그동안 바빠서 잘 못 모이니까 그 돈이 좀 쌓이더라고요. 제주도도 그렇고 내년에는 아버지 칠순 여행도 갯돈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갯돈? 식구들끼리 개를 하는 게 있어.
네, 평소에 조금씩 모아서 가족 행사할 때 쓰니까 좋더라고요. 식구들끼리 서로 부담도 없고
그래? 우리 가족도 이참에 개를 하나 하자고 해야겠구나. 내가 왜 진작 그 생각을 못했을까?
평소에 오만 원 정도씩만 모아도 꽤 금방 돈이 모이더라고요.
아니야, 우리는 십만 원씩 모아야겠어. 형제가 셋이니까 십만 원씩 모으자고 하면 그것만 해도 꽤 되겠네.
그렇게 시모가 저희 집을 따라하겠다며 갑자기 시댁에서도 갯돈을 모으기 시작했죠. 십만 원씩 매달 보내라는 말에 저희 남편은 물론 신우들까지 불만이 잔뜩 있었어요. 결혼하고 다들 아이 키우면서 먹고 살기 빠듯한데 갑자기 무슨 가족여행을 가자고 개를 들자고 하나 싶었겠죠. 그래도 부모가 달라고 하니 마지못해서 돈을 보내긴 했는데 남편조차 하는 말이 다들 시집 장가가서 애 키우고 사는데 무슨 가족 여행을 가겠냐입니다. 그냥 그 돈으로 부모님들 놀고 먹고 하시는데 쓸 것 같다면서 괜히 매달 드리는 용돈만 십만 원 늘어난 것 같은 기분이라네요.
저도 그 말이 틀린 소리는 아니라 생각하는 게 친정도 다 같이 모이는 일이 거의 없거든요. 이제는 부부끼리 애 데리고 놀러가기 바쁜데 부모님 모시고 여행 가는 건 정말 힘든 일이죠. 아무튼 두 달 전부터 시댁도 개를 들었는데 시모의 생각만큼 돈 모이는 속도가 빠르지 않았나 봅니다.
너네 진짜 너희 부모님 갯돈으로 여행 보내드린 거 맞아? 십만 원씩 모아도 찔끔찔끔 돈이 모이는 거 같지도 않은데 너네 집은 오만 원씩 모아서 언제 목돈을 만들었니?
저희는 지금 십 년도 더 됐어요. 어머님은 이제 시작이니까 모으다 보면 금방 쌓이지 않을까요? 사람도 더 많고 한 달에 십만 원씩 모으신다면서요.
그거 모아서 언제 제주도라도 한번 가겠니? 십만 원씩 모아봐야 자식이 셋이니 삼십인데 그래봐야 바깥 양반이랑 내가 술 몇 번 마시면 반도 안 남아. 너가 솔직하게 한번 얘기해봐. 개돈으로 여행 보내드렸단 말은 뻥이지? 그냥 너가 생활비 빼돌려서 너네 부모 여행 보내준 거 아니냐?
아니, 갑자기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희 부부 돈 관리는 남편과 제가 같이 하고 있어요. 빼돌리다니 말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면 아닌 거지. 발끈하기는. 그게 아니면 오만 원씩 모아서 언제 돈을 모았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돈이 어디서 났는지 얘기해봐.
진짜라니까요? 저희 친정 갯돈으로 모여있는 돈이 지금까지 천만 원이 넘어요. 갯돈으로 모은 돈은 가족들 다 모일 때 써야지. 그걸 왜 어머님, 아버님께서 술 드실 때 꺼내 쓰시는데요?
뭐? 천만 원? 얘가 어른을 놀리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모아서 어느 세월에 천만 원을 만들었니?
어머님이 직접 계산기 두드려 보세요. 저희 부모님은 갯돈에 절대 마음대로 손 안 대신다니까요? 알고 보니 시모는 새 자식들이 보내주는 갯돈을 마음대로 뺏어 쓰고 있었고 그러면서 돈 안 모인다고 짜증을 내고 있더라고요. 머리가 나쁜 건지 욕심이 많은 건지 아마 둘 다 해당되겠죠. 괜히 저한테 이상한 의심이나 하고 세상에 결혼하고 지금까지 살림하면서 돈 빼돌렸냐는 소리는 처음 들어봤습니다. 저희 가족 갯돈 부은 지 이미 십 년이 넘었고 저희 부모님은 절대 자식 몰래 돈 뺏어 쓰는 그런 사람 아니시거든요. 마음 같아서는 거기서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도 말라 엎어버리고 싶었는데 그래도 시어머니라 일단 한번 참았더니 갈수록 가관이었어요.
천만 원? 그래, 그 정도는 있어야 어디 좋은 곳 여행도 다니고 맛있는 것도 먹고 하지. 아우, 우리 애들도 진작 좀 갯돈 모아주지.
그러니까 돈 쓰지 마시고 모으시라고요. 일 년만 모아도 그 돈으로 해외여행까지 다녀오시겠네요?
그게 말처럼 쉽니? 내가 가만 생각을 해봤는데 기왕 갯돈 모으는 거 사돈댁이랑 다 같이 모으면 좋지 않겠니? 우리 그냥 양쪽 집 합쳐서 한꺼번에 하자.
그게 무슨 소리예요? 이제는 하다하다 저희 부모님 갯돈까지 내놓으라고요?
아니, 누가 내놓으랬니? 어차피 돈도 많이 모였고 사돈 어른들끼리 쓰기에는 너무 많잖아. 기왕 효도하는 김에 우리한테도 같이 하면 좀 좋니? 나도 양심이 있지. 많은 거 안 바란다. 너희 부모 제주도 보내줄 때 우리는 부산 여행 한번 보내주고 그쪽 해외여행 한번 보내줄 때 제주도 한번 보내주면 만족해.
어머님, 제가 이런 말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헛소리 하려거든 발 닦고 주무세요. 진짜 어머님이 저한테 무슨 염치로 이런 소리를 하시는지 모르겠네요. 결혼할 때부터 지금까지 저한테 만 원짜리 한 장 주신 적 있으세요? 명절에 저희 친정으로 식용유 세트라도 하나 보내신 적 있으신가요? 이번 달부터 남편이 보내던 갯돈 중단할 테니까 그렇게 아세요. 여기서 또 한 말씀만 더 하시면 그때는 매달 드리던 용돈까지 끊겠습니다.
아니, 그냥 나는 해본 말이야. 너가 싫으면 많은 거지. 무슨 말을 또 그렇게 하니? 알았다. 내가 앞으로는 안 그럴게.
저 결혼하고 지금까지 시댁에서 뭐 하나 도와준 것 하나도 없습니다. 시부모 형편이 좋지 않은 건 알겠지만 매번 자식들에게 받을 생각만 하시는 분이에요. 결혼하고 나니 매달 삼십만 원씩 용돈 달라고 당당하게 요구하셔서 지금까지 꼬박꼬박 드리고 있었는데 이번에 갯돈까지 추가로 더 달라 하셨거든요. 남편이 집안의 유일한 아들이라서 저도 남편 체면 생각해서 달라는 대로 드렸지만 이젠 안 그러려고요. 기껏 힘들게 맞벌이하면서 번 돈으로 용돈 드렸건만 당연하게 생각하시네요. 저희 부모님 갯돈까지 탐내는 모습을 보니까 지금까지 드렸던 용돈들이 너무 아까워 죽겠습니다. 사실 이제라도 할 수만 있다면 싹 다 끊어버리고 싶네요. 신우들이랑 똑같이 드리는 거라 어쩔 수는 없었는데 한 번만 더 비슷한 일이 일어나면 참지 않습니다. 적어도 저는 어머님이랑 안 보고 살 생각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